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호재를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십일이고 현재 시간은 저녁 열한 시입니다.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내일 아침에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으니 이 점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전체적으로 횡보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횡보장 사이에서도 십 퍼센트가량 크게 상승하였고 가장 의미있게 보아야 할 코인은 바로 리플이 아닐까 싶습니다. 리플과 에스이씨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 년간 법적 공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송의 주된 내용은 리플이 미등록 증권을 에스이씨에 등록하지 않은 상태에서 판매를 진행했기 때문에 증권법 위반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리플은 바이낸스를 비롯한 대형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되었고 사 달러에 육박하던 리플이 영 점 이 달러까지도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시총 삼 위를 달리던 리플이 추락하면서 이더리움은 이 년 사이에 알트코인의 대장으로 자리잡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오늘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에 있어서 굉장히 큰 호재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리플과 SEC 간의 약식 판결을 진행하는 토레스 판사가 힌먼 스피치 공개에 반대하는 에스이씨의 요구를 기각했기 때문입니다. 힌먼은 과거 에스이씨의 위원장을 역임한 인물입니다. 힌먼 스피치가 중요한 이유는 과거 연설에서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힌먼이 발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플은 계속 이더리움과 리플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공개하라고 에스이씨에 요청을 했으나 에스이씨는 계속해서 이를 거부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토레스 판사가 힌먼 문서를 공개하라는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사실상 에스이씨는 리플이 증권이다라는 부분을 현재까지 명확히 입증하지 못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시간만 끌어오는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리플 입장에서는 이번 토레스 판사의 명령이 큰 승기를 잡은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리플의 약식 판결 혹은 승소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리플의 재상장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로 인해서 호재로 크게 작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리플의 롱과 숏 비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의 가격은 영 점 사팔 달러에 위치해 있고 롱의 물량이 쌓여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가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갈수록 청산이 되는 롱의 비율이고 현재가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갈수록 청산되는 숏의 비율을 나타냅니다. 현재 좌측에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리플의 상승에 베팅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리플 홀더분들은 이 년 동안 마음고생 많으셨을 텐데 이번에 큰 시세의 상승으로 오래 기다려온 만큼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의 암호화폐 시장 상황을 보면 현재 전체적으로 횡보하면서 큰 방향성을 보이고 있진 않습니다.
그 이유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최근 진행된 연준 위원들의 연설에서 매파 발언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팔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인 피씨이가 한국 시간으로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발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피씨이 발표 이후에 큰 변동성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투자 심리의 위축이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횡보를 이끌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구월 이십구일에 발표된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보면 백구십삼 케이로 구월보다도 더 낮아진 모습을 보였고, 이는 미국 연준의 고강도 긴축 정책에 더욱더 힘을 싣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투자 심리에 공포를 가져왔고, 현재의 공포 탐욕 지수는 지난주부터 현재까지 극도의 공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에스피아이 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슈퍼히어로즈워 엔에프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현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링크를 통해서 보시고 이벤트 참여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시월 둘째 주인 시월 구일까지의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일정과 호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궁금하시죠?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최근 카톡방을 개설했습니다. 제가 진입한 선물과 현물 포지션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다양한 코인의 정보들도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더보기란에 카톡방 링크가 있으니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폴카닷입니다. 폴카닷은 확장 가능한 이종 multichain으로서 신원 인증과 데이터 소유권에 대해서 관리할 수 있는 탈중앙화 웹 삼 점 영을 구축하고자 개발된 오픈소스 프로젝트입니다. 이에 따라서 여러 개의 독립된 블록체인들이 폴카닷의 릴레이 체인을 기반으로 거래와 정보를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폴카닷이 시월 오일 이십이 시에 에이엠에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에이엠에이에는 웹 삼 점 영 파운데이션의 서포트 및 tech 이디팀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폴카닷의 staking과 관련된 내용과 폴카닷의 지갑에서 실제로 작업을 수행하는 방법에 대한 모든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또한 최근 폴카닷은 설립자인 롭 하버마이어가 작성한 최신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비동기식 백업에 대한 내용이 상세히 나와 있었고, 이후에 폴카닷 메인 네트워크에 도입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네트워크의 티피에스 용량이 십만에서 백만 범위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에이엠에이 자체는 호재로 보기 어렵지만 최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폴카닷인 만큼 이번 에이엠에이에서 중요한 호재성 기사를 언급해준다면 큰 시세의 상승을 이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베이비도지 코인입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아기 도지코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과 같이 밈코인으로 시작이 되었지만 도지코인보다 향상된 transaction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이비 도지코인은 현재 밈코인으로 주목받고 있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보다도 저렴한 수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이 시월 오일 베이비도지 swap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베이비도지를 다양한 코인과 swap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할 것으로 보여지고 이로 인해서 베이비도지 swap의 유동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은 과거에 일론 머스크가 대놓고 코인을 홍보하면서 시세의 상승을 이끌어낸 코인입니다. 또한 래우워크 카톡방에서 별이맘님이 추천해주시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일 개월간 삼백 퍼센트라는 큰 상승을 이끌어냈고 일론 머스크의 코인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현재 약 스물여덟 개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오케이엑스를 비롯한 비트겟 등 대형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바이낸스 상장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swap 플랫폼 구축을 통해서 큰 시세의 상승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인은 오브스입니다. 오브스는 이스라엘의 블록체인 기업인 헥사그룹에서 진행하는 블록체인 플랫폼 프로젝트입니다. 다른 기반 레이어의 프로토콜을 확장시켜주는 하이브리드 블록체인입니다. 이더리움이 가지는 장점인 유동성, 커뮤니티, smart contract의 기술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가스비와 속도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오브스가 구월 삼십일에 후오비에 상장이 된다고 합니다. 오브스의 입금 가능 시간은 구월 이십구일 오후 네 시이고 출금 가능 시간은 시월 일일 오후 한 시입니다. 또한 오브스는 카카오, 삼성 에스디에스와도 기술 제휴를 맺은 코인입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기술력과 성장 동력이 뛰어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규모가 가장 큰 에프티엑스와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에도 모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또한 최근 이십구일 하루에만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큰 상승이 있었고 이번에 후오비 상장에 따른 시세의 상승도 함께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코인은 일부분에 불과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코인들의 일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확인 후에 간단하게 댓글로 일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